저 영등포 그 후방사를 지금 박정희 지금 그 동상 있잖아.
예. 예, 예, 예. 우리, 우리, 우리가 했잖아요, 그래서.
이거 거 그래 갔다 왔잖아 거기.
예, 예.
박정희 거기가 그 후방 사령관 거기 박 김재충이가 거기 있었어. 김 김재충이가
아, 육, 육광구, 육광구.
그래 육광부 사령관 맞았어 그래.
육광구, 예.
그 사령관이라고 김재충이가.
예, 영대는.
그걸 믿고 갔더니 거기서 박정희가 역적 역적 성향이 드러나는 거야.
야,
거기서 박정희 잡혀서 총살 당하는 건데 보라고. 참, 그 뭐 아무나 그래 못하는 거예요.
이게 중요한 거였습니다. 예.
벌써 장도영이가 이제 김재충이 잡을 도망갔잖아. 김재충이는 그냥 그 장도영이가 그냥 뭐야 저 그 저 저 저 헌병 대 헌병 육군본부 헌병 사령관 시켜가지고 잡은 놈이 다 도망간 거지 이제 김재충이고.
예.
그 박정희 그걸 모르잖아. 박정희 <laughs> 모르고 말이야 간 거야 이제 또. 어? 이거 이제 혁명 그 전화 얘기하는 거야 내가.
맞습니다. 예. 예.
자기 집착 더 옛날에는 내 장군을 갖다 각하라고 했잖아.
예.
<laughs> 각하가 그랬다고. 그 박정희는 소장이에요 그때 한 거 벌써.
예. 예.
별이 둘이다 이거야.
예.
집차 타고 턱 내려가더니 그 거기서 헌병 사령관 놈이 대령이라 이 말이야.
예.
그게 그냥 가만히 있고 애들 시켜서 그냥 잡으라 계시면 되는데 지가 박정희가 좀 친할 거 아니여.
예, 예, 예. 예.
대령이고. 그런 게 쫓아가서 각하하면서 경례를 하면서 <laughs> 지가 모시고 가겠습니다. 그랬단 말이야. 박정희가 보니까 아마 눈치를 챌 거 아니야.
그렇죠.
쫙 보니까 아마 헌병들만 있고 어? 저 김재충이 더뭐 이렇게 군인 하나도 없단 말이야.
예.
그런 게 말총 있잖아 이거.
예.
뒤친 거야.
야, 기술.
얼마나 아프겠어 그걸 대를 쳤으니까 그냥 아 이럴 때 그냥 탈출해가지고 해병대로 도망을 오는 거야.
예, 예. 야, 이게 역사네.
이게 해병대 왔는데 해병대가 어떻게 했겠어? 어? 김용군이라는 게 지금 죽지 않고 살아있어. 그 당시에 서울 점령군 총사령관이야.
아, 예.
그것도, 그것도 별이 둘이요. 해병대도 최고 실세지 그 당시에는.
그 당시에.
김용군 소장이 말이야. 그 당시에는 해병대가 여단이요. 군인이 얼마 없어.
예. 예, 예.
여단이라고 하면 여단은 또 꽤 많지 않잖아. 몇천 명밖에 안 되잖아.
예.
여단, 여단장으로 있었어. 그러나 김용군이는 또 이북 사람이요. 그 사람은.
자,
그러니까 박정희를 우습게 하는 거예요. 왜?
똑같은.
그렇죠. 예.
근데 나도 그렇잖아. 나도 그 육군 정보학교 가서 교육을 받지만은 이상해요. 아무것도 아니게 주력 부대를, 아 육군이 주력 부대 아니요.
그렇죠. <laughs>
<laughs> 그런데 해군이고 뭐 이런 거는 시험 치잖아. 해군, 공군 이런 건 시험을 치잖아 왜.
아, 맞죠. 예. 예.
예, 예.
근데 육군은 막 들어가니까 인구가 많으니까 무시라는 거야.
예.
어?
<laughs> 그렇지.
그래 김용군이는 말이야. 자기 또 이북 사람이고 자기는 실세란 말이요. 박정희는 저 부산에 부산에 그 무슨 무슨 뭐 후방 뭐 사령관급이 안 되잖아.
군수기 진짜 예. 맺히지 마세요. <laughs> 예.
박정희는 실세가 아니요.
예.
예, 예.
부산에.
예.
그렇게 김용군이가 말 듣겠어?
대단하네. 예.
그렇게 기, 김동아가 부탁을 해도 그만둔 뭐 사단장 내쫓긴 뭐 인간은 뭐 김용군이가 좋아하겠어? <laughs> 그런데 내가 그때는 아마 대한민국에서 현금은 내가 제일 많이 가지고 있었을 거야.
돈 얘기, 돈, 제일 좋은 돈 얘기 하시네.
그 당시에. 왜? 내가 어떻게 돈을 벌었냐?
예, 예,
내가 육이오 때 부산에 있을 때 내가 모병사령관이요.
예,
모병하는 사람이요.
예.
대중이하고 김대중이하고 저 영세미도 끌고 갔으면 해병대 사기 오기가 되는데 장택성이하고 이충환이가 그렇게 저 뭐야 저 이거 두목 있잖아.
이 역사요. 예. 장태상.
김단이.
아니, 저기.
김두한이.
예.
김두한이도 뭐도 모르지.
모르면 모르죠, 뭐.
해병대 왔다가 어?
아,
나한테 기합을 받아가지고 내가 신체가 좋으니까 김두한이가 사, 살짝 온 거 아니야? 또 마사이치하고 두 놈이 온 거예요.
예. 맞아요. 예.
해병대가 저 용두산 꼭대기 있으니까
용두산, 예, 맞아요.
음.
예.
왔는데 그러니까 나보고 김두한이야 그래. 야, 내가 부하가 몇백 명 있는데 야, 당시 그래 멋진 사람 배우가 돼도 이거 된다. 아, 나 배우 하라고 뭐 여러 그때 그랬어.
예. 알겠어요, 잘, 예.
어? 내가 젊을 땐 말이야.
잘생겼지. 예.
대한민국의 신체가 내가 제일 좋다고 보는 거예요.
맞아, 예.
삼백 명 훈련, 훈련식이잖아. 뭐 우리 해병대 일기가 삼백 명 아니요?
예.
그것이 전국에서 이제 나라가 생겼다. 해군 경비분대. 이제 해군이 되는 거야. 그게 손원일이가 그냥 후라이 치는 거지. 이거, 어? 해군이 되면은 오 대주, 육 대주를 지배한다 이거야. 막 후라이 치니까 대한민국 젊은 놈들이
그렇죠. 오 대 영, 육 대 영. <laughs>
예.
그냥 지원을 하는 거야.
정확히.
예.
예.
어? 근데 지원하는데 거기서 몇, 몇십만 명이 지원했을 거 아니야?
예.
합격한 놈이 삼천오백 명이 합격이 된 거야.
예. 아.
나는 그때, 난 일본에서 있다가 한국에 왔는데 그때 어디 충청북도 제천에 그 우리 부모가 그 산속에 가서 피란 가 있었거든.
예. 네. 예.
거기 있을 때니까 제천엔 그 그런 뭐, 뭐, 뭐야, 모병하는 삐라도 없어. 제천 면이여, 그때는.
그, 그, 예, 그게죠.
제천 면이여.
예.
제, 충주는 옛날부터는 시여.
아,
충주시는 서울하고 둘밖에 없어.
야,
충주는 왕궁이 있었다 그래서 일본 놈들도 충주시여.
예,
그 당시도 시여.
예, 예, 역시, 예,
충주는. 충주는 시니까. <laughs> 딴 데 시, 부산도 시가 아니었어. 그게 충주에 그, 그게 있었단 말이야.
야,
근데 거기 내 아는 놈 하나가 충주에 갔다 보고, 어? 나도 그때, 그때는 솔직한 얘기야, 내가. 사회주의자여, 내가.
예, 음,
<laughs> 내가 일본에서, 일본에 가서 내가 좌파지, 따지고 보면.
네.
근데 한국에 왔는데,
박정희도 그랬고, 예,
그 내 제천에 있는데, 내 옆에, 옆에 그 집인데 부잣집이요.
예,
개화집에 나는 우리 아버지하고 있는 초가집, 초가에 방 두 개짜리 쬐매한 데서 거기서 있고, 내가 일본에서 왔다 그래서 난 동경에서 말이야, 참 멋지게 있던 사람이 참 기가 막히게 오니까 초가집에 있는데, 그 앞에 집이 말이야, 아이고 부잣집인데 그놈이 박정식이요.
예, 예, 예,
이름도 안 잃어버려.
라,
이 자식이 그 아들인데 소가 말도 있고 소가 있어. 그 말, 소를 끌고 뭐 쌀도 말이야 팔로 가고 이래. 그게 내가 있다가 이제 그 당시에는 한국말이 좀 서툴었어 내가.
예, 예,
그걸 보고 내가 신체가 좋으니까 꼭 꼼짝 못하는 거지 누구든지.
예,
그걸 박정식을 보고 내가 이제 경찰 저 뭐 국장 그냥 했어 그 자식도.
아, 예.
근데 박정식을 보고 야 마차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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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맞췄구나.
<laughs> 내가 그런다고. 근데 마차꾼 해도 뭐, 뭐 할 수 없이 막 아우 그래 그래 친하지 이제 둘이. 그러면 부잣집이니까 그저 음식도 나 주고 말이야 뭐 이래요. 근데 그 딸이 그 그놈 누이 동생이 있는데 그게 나한테 반해가지고 팍 음식을 가져와요.
예, 야, 예, 예,
나는 그냥 버리고 꽁, 꽁댕이밖에 못 얻어먹는데 부잣집에 <laughs> 그런데 어, 이 자식이 안 보이더라고.
예,
이 자식이 말이야 육군 경비대 들어가가지고 이놈이 그냥 훌, 대위가 된 거예요. 헌병 대위가 됐어 이제.
야, 예, 박정식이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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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어, 박정식이가. 이 자식은 그 당시에 대학 다닌, 대학 일 학년인가 뭐, 뭐 단다 마른 놈이니까 부잣집 아들이니까. 그냥 그런데 난 그런 것도 몰랐지 뭐 내 신경도 안 쓰고 있는데, 아 그런데 아 이놈이 말이야 권총을 두 개를 타고 말이야 여기 군기대, 그때 헌병이 아직 안 됐을 때요.
아,
군기대 해가지고 있는데 제천 면장하고 제천 경찰서장님이 그냥 그놈을 떠받들어.
예, 야,
<laughs> 난 그도 모르고 말이야.
그놈이 오길래 아 마차꾼 하고 데려온 거냐 출세했다 마차꾼 뭐 이러니게 아 이 자식이 양이 맞자고 그런 거야.
어, 예, 예,
망신을 당하는 거 아니야? 그렇게 권총을 막 쏴대면서 막 하늘에 대면서 이놈의 새끼 내가 너 친구 아니면 당장 쏴 죽인다는 거야.
어. <laughs> 옛날 같으면.
어. 아 참. 내가 해병, 해병대 일기가 돼서 그래서 이거 솔직한 얘기야. 내가 그건 뭐 냉전 뭐 중앙정부보다 알겠지만은 내가 저 지리산 그 빨갱이 두목 있잖아.
예.
김지태. 김지태 있잖아. 그 놈도 잘 알고 또 박, 저, 저, 조선공산당 박헌영이, 박헌영이 조카 그놈하고도 친해 내가.
박헌영이, 예, 어.
그냥 가만히 있었으면 나도 저 이부에 갔는지도 몰라. 그 박정식이가 그놈이, 그놈이 내 은인이요.
우리 내려와서,
어? 이제 그래서 아 이거 어떻게 내가 이 자식이 막 쏴대고 이러니까 경찰 서장이 나를 막 밀더라고.
예.
어? 뭐 서장이 말이야. 어? 근데 그때 서장이 또 누구냐? 저 김명구라고 작년에 죽었어. 그 이철승이가 대가리고 김명구 요놈이 말이야.
아, 예.
그 부, 밤, 밤낮 붙어 살아서 살던 놈인데 이놈이 저 서울신문사 창설자요.
아,
김명구가 언론의 아주 대가리요. 그놈이 말이야. 동아일보도 정치, 정치부장 또 뭐야 저 정, 조선일보 하던 놈이요.
어,
김명구. 어? 지금 해병대 신문 있잖아.
예.
요, 지금 요 자식이 사장이 그 김명구 그 비서하던 놈이요.
야, 다 역사가 다 여기.
그 요놈이 지금 이거야 나 공짜 나한테는 돈 안 받고 공짜로 가더라. 그 김명구. 그 김명구 보고 하지. 이철승이 넌 이 새끼야 이철 저 저 이철승이 불알 끓다가 망한 놈이야 하면 그럼 이철승이야 그냥 하도 어이가 없어서 간다고. 내가 이철이 있는데 그래.
예.
이철이 회장 이건 부회장 겸 뭐 거기 잡지 잡지 같은 나오잖아. 그 주관이요. 평생. 그리고 이철승의 돈 삼백만 원 죽을 때 그냥 받아먹는 놈이야.
야,
그, 그 바람에 그놈은 국회의원을 지가 해야 되는데 딴 놈 데려다 국회의원 시키고 이런 병신 병신. 지놈이 국회의원 못하면 작년에 죽었어 작년에. 김명구 하면 그 언론계에서는 김명구 하면 모르는 놈 없고 또 이철승이하고 밤낮으로 있던 놈이야.
야, 예.
근데 내가 그 이철승이 이제 사무실에 가잖아. 가면 김명구가 날 보잖아. 열한 시가 안 됐는데도 쫓아 나온다고 봐. 야, 밥 먹으러 가자 그래. 왜? 내가 또 욕하고 이러면 이철승이가 듣는 데서 욕을 막 해야 되니까.
아, 그리고 얼른 데려와.
어?
그리고 또 이철수는 개인적으로 만나잖아.
예.
아유, 도와달라고. 이철수는 밤낮으로 도와달라는 거야. 왜 그러냐? 강계중이라고 있는데 일본의 이, 이 야쿠자 두목이요.
예. 예.
그리고 이게 빠꾼 빠찡코를 개발해가지고 그건 일본의 그 당시에 재벌이 됐어 이미.
빠친코, 예. 야.
박정희도 그놈이 돈 내줘가지고 혁명을 한 거예요.
예.
음.
거사 자금이 없이 그냥.
야. 이게, 이게, 예.
어, 그게 강계중이요. 그게 강계중이 어떻게 되느냐.
아.
한국에 저 오토바이 있잖아.
예.
독일에.
예.
그걸 몇백 대를 기증했다고. 강계중이가. 그럼 강계중이가 이제 박정희가 대통령 됐잖아. 강계중이라고 일본의 대판에 있는 걸 끌어다가 대한민국 제일 최고 훈장 줬어.
예.
대훈장.
예.
어? 그 모르는 사람은 그러지. 야당들은 그 일본의 그 이상한 놈을 끌어, 늙은이를 끌어다가 말이야. 그런데 오토바이도 또, 어? 그 당시에는 우리는 저 카나다에서 우유 배달하는 거 타고 다니잖아. 근데 강계중이야 그냥 독일제 말이야. 하레. 그 갖다 줬어.
하, 할리 데이비슨, 예.
지금도 아직도 쓰, 쓰고 있는 게 있더라고.
예.
근데 강계중이요.
아.
근데 강계중이 동생이 있는데 내 친구인데 아직 살아있다고. 근데 이놈이 원은 진주, 진주강씨 아니야?
예.
근데 애국자들이요. 저 아버지, 할아버지 다 지리산에서 일본 헌병들이 쏴 죽였어.
예, 예. 아.
강계중이가. 그 강계중이라는 사람이 따지고 보면 그것도 영웅이라고 봐 내가. 왜 그러냐. 어릴 때 아버지 원수 가겠다고. 일본으로 제주도로 가가지고 제주도에 몇 년 있다가 돈 좀 맹글어가지고 밀항선 타고 일본 원수 갔겠다고.
야.
지금 다 죽인 거 알잖아?
예.
그래가지고 가가지고 뭐 했느냐. 구두 닦기 그거 하다가 어? 기 올라가가지고 이제 야쿠자 앞제비 하다가 강계중이를 보면 누구든지 겁이 나서 볼 수가 없어.
예, 기세가.
얼굴이 그 뭐고 맨 칼자국 이래가지고 무서워요. 그, 그, 어? 근데 그 이제 강계중이 강길만이가 이제 내 친구인데, 근데 이게 그 원원 진주놈인데 저 부모가 빨치산 하느라고 말이야 막 이래가지고 지금 그 저 구례 구례로 번적이 돼 있어.
그래.
구례. 저 앞에도 거기서 잡혀서 죽었거든. 근데 그 강, 그게 지금 지금 어디 저 순천, 그 순천으로 돼서 그래가지고 거기서 국회의원 해서 국회의원 내가 또 가가지고 그 공화당 이거 알 거야 아마. 공화당 그, 그 당시에 중, 저 전라도 전라도 그 지부장이 공화당 그때 공화당만 공천 받으면 다 되잖아.
여보세요? 예. 예.
국회의원 여러분 마산에서 국회의원 많이 했잖아.
예.
그렇죠. 근데 누가 그러더라고. 저게 문제가 박근혜하고 단둘이 있을 때 박근혜 끌어안고 막 이랬다가 보면 박근혜가 믿게 돼 있어. 내 쫓긴 놈이라고 하더라고.
<laughs> 그럴 수도 있지.
또 그놈이 성격이 웃기라고. 그만 내 보자.
응? 박근혜가 혼자 있잖아. 그 뭐 늙은이하고 그 이제 늙은이 죽었으니까 나하고 하자고 해서 나하고 데미 들었는지 모르지.
그 얘기도?
<laughs> 근데 이걸 얘기하죠. 아, 자기는 느닷없이 그냥 공천이 안 준 거예요. 그 박근혜 이렇게 된 거지. 이 당을 맹근 거예요.
예,
근데 이게 국회의원도 하고 이랬더니, 아이, 가봤더니 말이요. 아이고, 그 당을 맹그름을 많이 가보잖아. 그저 많은 놈들은 이, 저 목사들이 한 거들은 그냥 뭐 열 명도 안 오는 것도 있어. 가보, 뭐, 뭐, 국회의원하고 해서 한 이백 명 이상 모이더라고.
예.
그 내가 그랬거든. 네가 미국에 가가지고 반기문이냐고.
그렇죠.
반기문이 알지도 못하고 들어겠냐.
그럼요.
자기 친구가 친하대. 그 데려오라고 했어. 내가 보면 알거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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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반기문이하고 친한 놈은 알잖아 내가. 데려오지 못하는 거 보니까 사기꾼이야.
예,
그 당해가지고 완전히 저 모두 돼서 지금. 기억 국회의원 하나도 못 맹글고.
예.
반기문이가 와서 보니까 당을 맹글라 그러면은 마누라가 돈을 줘야 되는데 마누라 줘도 안 내놔.
그렇죠.
마누라가.
예,
그동안에 돈 버는 거 또 반기문이가 뭐 그 사람이 말이요 고지식해서 남의 돈 안 먹어.
예, 예, 예.
그저 공무원 하는 거 장관도 할 때 좀 뭐 이래가지고 먹고 가고 유한. 그래서 반기문이 재산이 말이야 내가 볼 때는 지금 내가 한 돈 백억도 안 될 거야. 한 몇십억은 될 거야. 그러니까 그거 돈을 내줘야 되는데 마누라가 안 된다 안 된다 그래서 공항 돈 뿌린 거 아니야.
맞, 맞습니다. 예, 예.
어? 근데 근데 이놈이 당을 말이야. 어? 당을 가지고 있으면 말이야. 어? 반기문이가 얼마나 좋아했겠어. 그럼 반기문이가 대통령 되는 거라고.
그렇죠.
<laughs> 대박 나오고 지금 우리 국민들이 줄놈이 지금 누가 있어? 지금 문이 이거 아니야, 문.
맞죠.
문이. 그러니까 걔 문이고 뭐 지금 저 아니고 또 그다음에 누구지 그거 저 뭐 홍이고 뭐고 다들 나한테 그냥 메시지가 오고 그냥 졸개들이 와서 나를 초대하고 이런다고 지금도.
홍준표.
해병대 표가 많잖아.
예,
어? 해병대는 사령관이고 총재라는 건 아무 아무 힘이 없어.
예, 예,
그건 이따가 그만두골랑. 오분에 또 사령관도 오분에 교체, 음. 또 총재도 교체됐어.
음.
그 내가 가가지고 윤학준이라는 작자를 총재를 시켰어 내가 오분에.
예, 예.
또 그다음에 사령관은 뭐 물론 그 오분에 사단장으로 있다가 사단장으로 있다가 아 이거 저 누구요?
부사령관이 사령관 됐지. 음.
황희 말이요. 대통령 권한대행이 아 임명장을 안, 안 해주네.
어,
임기가 되시면 사표를 받아야 할 거 아니요. 사령관이 안 받아. 그냥 공짜배기로 몇 달 동안 잘해 먹었지 뭐. 근데 오번에 대전에 갔었잖아.
예, 예.
근데 황, 그 황, 황 말이야 그 같이 우리 같이 이거 막 있었죠.
홍, 예. 홍기환, 예.
약속하게. 그 나는 말이요. 어? 뭐 딴 얘기 할 게 없어서 가지고 황대에 뭐고 아, 대행님 참 수고하십니다. 아, 왜 우리 해병대 저, 어? 그, 저 임명도 안 해주시고 말이야. 이래가지고, 어, 지금 모두들 곤란하다. 위계질서가 무너진다.
예, 예.
내 이랬다고. 아, 그래요?
맞지?
어, 그러더니 임명했잖아.
음, 그 바로 임명 그래서 했구나.
아,
부사령관이 사령관 됐지.
아니, 나는 그런 얘기 많이 해. 이거 지금 저, 저, 보훈청장놈, 나하고 이래.
그 회장님이, 예, 네.
음.
정월 초하루 날 개망신 줬다고 말이야, 내가. 어?
어떤 망신 또 세웠어요?
그럼, 그랬더니,
그,
좀 무식해요.
아, 이게 말이야.
나 그 보훈청장 박기춘인가 박.
해병대 사령관하고
예.
예,
가서 그 회장님이 말이야, 나를 갖다가 정월 초하루 날, 어? 하례식, 하례식 하는 날 말이야. 나를 갖다가 개망신을 줘가지고 내가 저, 어? 그랬더니, 아, 이거 이삼노란 놈이 나보고 뭐라 하는가.
예, 예,
아이고, 회장님. 나 삼천오백만, 삼천오백만 원도 못 받게 하려고 하더니, 이런 병신, 아, 사단법인 뭐, 그 박 청장이 돈 주는 거야? <laughs> 안 준다고. 아, 이 박 청장이 이제 가서 우리 저 주, 중앙의 총재한테, 이상로가 총재 아니야?
예,
이번엔 내 그 자식 한 번 더 할 수가 있는데, 내가 오면 윤학준이를 불러가지고, 어? 윤학준이가 오면 총재가 됐어. 여기. 여기 온다고 하면 여기, 아니, 그지 같은데 오지 말라겠어, 내가. 여기. 여기 재개발이 아직 안 돼서 여기 너 오지 말라 그랬어.
예,
그런데, 그러니까, 지금 말이야, 내가 솔직한 얘기야.
예, 예,
지금 주접 돌잖아? 박근혜 살리고 뭐고 이라길래 내가 육군 대장들, 어?
예, 예, 그렇죠.
그냥 나보고 말이야. 어? 왜 그냥 내비두느냐? 저 빨갱이들을 다 없애지 말이야. 그럼 내가 역, 역, 거세, 저 박정희 거게 말이야. 어? 거사질 하란 말이야. 그래, 거사자금 가져와라. 거사자금 오백억 가져와. 오백억.
예,
어? 내가 오백억 가져오면은 내가 케이비에스 나가서 내가 아주 우리 국민들한테 아주 노골적 얘기하고 하겠다 이거야.
예, 예,
어? 노골적 얘기하고, 어? 또, 어? 신문에 오 대 신문 기자회견 하고선 내가 죽자고 와서 살아있는데 도저히 나라가 이대로 안 되겠다.
그, 예, 그렇죠.
어?
예, 예, 예.
이러니까 국민들 내가 좀 하더라도 말이야 이해를 하시라고.
또 한번 해야 됩니다. 예.
이래가지고 전국에 있는, 어? 내가 너희들한테 할 얘기가 있으니까 뭐 창설자로서 나한테 그냥 다 죽었거든 지금.
그렇습니다. 예, 예,
내가 너희들한테 마지막 할 얘기가 있다. 광화문으로 다 모이라 말이야.
맞아요.
음, 다 모이 크면 다
어?
맞아요.
모이지.
보세요.
이러면 말이야.
맞아요.
지금 몇만 명은 온다 이거야.
그래, 아, 아 그러면 끝납니다.
맞아.
그.
그 광화문에 몇만 명 모이면 말이야.
마음에,
꽉 차죠, 꽉 차.
어, 꽉 차지 뭐.
아니 경찰이 안 그래. 왜? 지금 해병대는 경찰의 앞제비요.
예,
어디가?
음.
<laughs> 아니 내가 저 어이가 없어가지고 내가 말이야 작년인가?
아이고, 예,
아 영등포 말이야 무슨 일인데 해병대 새끼들이 말이야. 어? 한, 한, 한 그 백 명 모여가지고 뭐 어떻게 돼, 뭐 어떻게 내가 그랬더라 하더라고. 그래서 내가 갔단 말이야.
예,
가가지고 했더니 아 경찰서장이 말이야 나보고 그러잖아. 아이고 이런 말이야.
그 기합을 좀 넣지 말아달라는 게요. 우리, 우리들 대신 나를, 나를 기합을 다 해달라.
예.
어, 당신, 아, 소장님이 왜 그러시오? 거기 있는 놈이 해병대 경찰 또 회장이 있더라고.
예.
해병대가 또 경찰 회장이 또 있어요, 지금 이런.
예.
<laughs> 그 내가 말이요. 그놈의 새끼가 이름이 또 희한하대. 이름이 말이요. 영웅이요, 이름이.
어, 예.
영웅. 그, 네 놈이 영웅 되겠다 그랬지, 내가. 어?
예.
근데, 그러니까 앞으로 말이야, 우리가 전화위복이 될 거야.
예. 그럼요. 그 지금 저 그 우리 전 회장님 오시고
전화위복.
음.
그 회장님 계시는데 그렇지 않아도 우리 장 이제 그 이준열사 그 하려고 하는 거를 장충체육관에서 한다 그랬잖아요.
그럼.
그거를 광화문으로 하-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광화문. 광화문에서 백십 주기를 저 팔천만 한테 이렇게 하려고 그죠? 이제 회장님 만나면 오늘 그 얘기 하려고 그러는데 그 광화문에서 하게 되면 해병 전에 다 동참시키고 대한민국 싹 갖고 이렇게 그걸 준비하겠습니다.
아, 좋지 뭐, 좋은데. 그런데, 그런데 그런데,
이렇게.
그런데 이제 지금 뭐 좋은 일은 얼마든지 있잖아.
예. 예.
있지만은 지금 내가 요새 이제 이상하게도 금년에 말이야, 이 건강이 좋잖아. 왜 그러냐. 이 자식이 말이야.
예.
내가 제주도, 제주도 가서 그, 저, 그다 내가 거기 가서 수양을 하던지 이건 그냥 네가 보좌관이니까 네가 내 대신해도 된다 이거야.
예. 그래, 예.
네가 대신하고 또 중요한 일이 있으면 서울은 내가 뭐 한 시간이면 오잖아, 서울.
예, 예. 올라오시면 되고. 예.
그냥 내려가겠다 그래서 그렇게 하기로 한 거야.
예.
그런데 이제 내가 내려가려고 준비를 했더니 아, 소식이 없어. 그 여기 이제 그, 그 놈하고 연매 같이 다닌 여기 부동산 박씨가 있거든.
네, 예, 예.
그 어떻게 된 거야 했더니 아, 돈을 줘야지 내려가서 어? 집을 사던지 전세를 얻던지 해야 할 거 아니냐 이거요.
그렇지. 아, 그렇죠. 예.
거기라는 왜 돈을 안 준다 이거야.
어, 예.
어?